안녕하세요. 저는 유에스티 바이오메디컬 의공학과 이지연이라고 합니다. 한국을 이끌어 나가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KIST에서 그 이런 KIST 인프라를 이용한 연, 어, 세계적인 연구를 같이 이끌어 나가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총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어, 다른 여러 분야의 센터에 계시는 박사님들과 함께 co-work을 할 수 있었다라는 점이고요. 우선 두 번째로는 어, KIST에 있는 국책과제를 맡으면서 연구자로서의 마음가짐을 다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처음으로 참가를 하고 오랄 발표도 한번 해보았었는데 어, 이 기회를 통해서 다른 연구, 학생 연구원들에 대한 연구도 알 수 있고 저의 앞으로의 그 미래나 취업 진로에서도 도움이 많이 돼서 아주 좋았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KIST에서는 이제 학생 연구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컨퍼런스 같은 연구 소통 자리가 많아졌으면 좋겠고, 또한 학생 연구자들이 이제 연구원으로서 이제 어, 스스로 과제를 따보는 그런 기회들도 생-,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